사실 본래 케첩 발효식품이었다고 해요. 진짜 맛있어요. 이렇게 케첩 만들면. 자, 오늘은 생우유로 케피어도 만들고 요거트도 만들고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치즈도 만들고 이렇게 거른 유청들 어디에 쓰면 좋을지 이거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볼 건데요. 어, 셀리 팔롬 모렐이 자기의 레시피 북이기도 하고 cookbook이기도 하면서 자신의 철학과 그동안 배운 것들을 아주 방대하게 녹여냈던 그녀의 책 Nourishing Tradition에서 정말 다양한 레시피를 제안을 하고 있어요. 유청이 꽤 쓸모가 많거든요. 의외로 셀리 할머니의 레시피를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진 속에 있는 갖가지 발효식품들은 셀리의 책 Nourishing Traditions에 나오는 것들로 모두 젖산 발효 식품이고요. 독일의 김치인 사워크라우트, 그리고 남미의 김치인 콜티도, relish, 피클, 처트니, 사과 버터 뭐 등등등 이게 다 유산균으로 발효한 식품들이에요. 이런 것들은 이제 더 후에 설명을 하겠지만 효소가 많고요. 같이 먹는 다른 음식, 익힌 음식들은 효소가 유실이 되어서 소화가 좀 어려울 수가 있는데 그런 부분까지 같이 보완을 해주는 좋은 음식들이에요. 자, 그래서 발효가 무언지 잠깐 짚고 가자면 이제 기초적으로 어, 미생물이 당질을 다른 물질로 변환하는 과정을 일컬어요. 그러니까 미생물이 당을 먹고 다른 걸 뱉으면 이제 그게 발효인데요. 대표적인 두 가지 발효로 알코올 발효랑 젖산 발효가 있고요. 알코올 발효는 효모가 당을 먹고 알코올을 내뱉는 거고, 젖산 발효는 당을 먹고 젖산을 내뱉는 거예요. 정말 간단하죠. 주로 젖산 발효에서는 그 락토바실러스 어쩌고 저쩌고 하는 그 익숙하실 것 같은 그 균들 있잖아요. 유산균이라고도 불리는 걔네들이 당을 먹고 만들어내는 거고요. 이런 발효의 산물인 알코올과 젖산은 둘 다 천연 방부제예요. 그래서 전통적으로 발효는 식품을 오래도록 저장을 하고자 전 세계적으로 널리 쓰여온 방법들이고요. 술을 만들어서 먹든 뭐 젖산을 발효를 하든 어느 쪽이든지요. 다만 알코올과 젖산은 체내에서 가지는 역할이 많이 다른데요. 알코올이 뭐 다들 아시다시피 취해서 기분 좋긴 해주지만 몸에는 별로 그렇게 좋은 건 아니잖아요. 근데 이제 젖산은 그에 반해 소화를 돕는 인자로서 기능을 하고 염기성 환경을 좋아하는 장내 유해균도 억제를 해주고요. 또 저탄수식을 하는 사람들에게 포도당 신생 합성이 더 이제 많이 필요한데 그때 재료로 쓰이는 이 젖산을 추가로 공급을 해줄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젖산 발효 식품의 유익함을 쭉 한번 살펴볼 건데요. 일단 이런 채소와 과일, 곡물, 이게 젖산 발효라고 하면, 이런 발효식품이라고 하면 아까 보셨듯이 뭔가 채소만 발효했을 것 같은 그런 생각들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사실 그렇지가 않고 젖산 발효는 유제품, 고기, 아니면 뭐 해산물 이런 것들도 다 할 수가 있고요. 뭐 쉽게 아시는 것들로는 우리 식혜, 가자미 식혜 이런 것들도 다 젖산에 발효된 거고요. 치즈, 요거트, 아니면 뭐 살라미 이런 것들 다 동물성 식품이 젖산 발효된 거고, 전 세계적으로 정말 다양한 요리들이 있어요.
근데 이렇게 해서 젖산 발효된 식품들은 음식의 비타민과 효소 함량을 늘려주고요. 이게 특히 사워크라우트 같은 경우 양배추에 원래 비타민씨가 거의 없는데 사워크라우트로 만들고 나면 비타민씨가 엄청나게 많이 늘어나요. 뭐 젖산과 유익균도 더해주고 항영양소를 중화하고 소화 흡수율도 증가시켜주고요. 소화가 어려운 단백질과 탄수화물을 이 박테리아들이 자기네들이 대신 이제 먹고 막 분해를 해주고 이러면서 우리 몸에서 더 소화하기 쉽게 해주고 유익균을 더해준다는 말을 했는데, 특정 발효식품을 꾸준히 먹으면 그게 우리 장 속에서 자연스럽게 프로바이오틱스랑 prebiotics 양쪽으로 다 기능을 해요. 어, 우리가 무슨 무슨 균 알약을 먹고 아니면 무턱대고 채소를 많이 먹어야, 아니면 저항성 전분을 많이 먹어야 장내 유익균한테 먹이를 줄 수 있다, 그래야지만이 건강한 장내 환경을 만들 수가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사람들이 많지만 그런 게 아니고요. 내가 먹는 식품이 건강하고 그 건강한 식품에 건강한 균이 자라고 있어야 내 장이 건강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내가 먹는 음식이 프로바이오틱스임과 동시에 prebiotics인 게 중요한 거지, 그거를 뭘 억지로 다른 걸 먹고 관련도 없는 음식을 먹고 하는 거는 별로 중요한 게 엄밀히 말해서 소용이 없어요. 또 마지막으로 젖산 발효는 소규모 농부와 아티산을 지원을 해요. 이게 요즘 최근 들어서 뭐 기업형, 공장형 이런 식의 농법들이 많이 점점 더 득세하고 있지만 젖산 발효는 굉장히 안전한 공법이고요. 거대한 설비가 필요치도 않고, 그래서 이제 이런 기업형이나 공장형의 산업 대신에 작은 규모 산업을 서포트를 해주고 특히 지역 경제가 활성화하도록 도와주는데요. 이런 식으로 경제적으로도 좋은 효과를 같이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젖산 발효 식품을 만들어 볼 건데요. 셀리의 Nourishing Traditions의 레시피들은 간단하고 또 실패가 없도록 디자인을 했다고 해요. 집에 있고 값싼 재료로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도록 한 게 골자인데요. 도구는 두 개가 필요해요. 누르개랑 유리병, 요 두 개가 있으면 되고요. 여기 뭐 고기 망치가 있는데 꼭 고기 망치가 아니어도 주걱 같은 것도 괜찮고요. 입구가 넓은 유리병이 있으면 좋아요. 어, 그리고 그 다음 이제 기본 재료로 자연 소금과 홈메이드 유청, 정제하지 않은 그런 천연 소금들, 제가 저번에 소금 이야기 때 추천드렸던 Celtic Sea Salt나 Redmond Real Salt나 그런 이제 좋은 소금들, 그리고 이제 신선한 유청. 여기서 유청은 발효에 쓰일 종균과 상하지 않도록 할 젖산을 제공을 해주고요. 소금 역시 발효가 아직 충분히 덜 일어나서 젖산이 좀 부족하고 상하기 쉬울 그런 환경에 젖산이 많아지기 전까지 음식이 나빠지지 않도록 천연 보존제로서 쓰이고요. 그리고 당연한 얘기지만 여기 발효에 쓰이는 이 유청은 무조건 균이 살아있는 홈메이드 유청을 써야지 유청 단백질 파우더를 뭐 물에 타가지고 쓰신다거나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그러면 이제 당연히 안 되겠죠. 홈메이드 유청은 요거트, 케피어, 버터밀크 등등에서 얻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유청을 안 걸러보신 분들 어떻게 만드는지 잘 모르시면 그 부분을 설명을 드리자면, 사실 유청 만들기 정말 엄청나게 쉬워요. 만들기는 쉬운데 다만 좋은 우유가 있어야 되는데요. 좋은 우유나 좋은 요거트, 좋은 케피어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당연히 살균되지 않은 생우유, 생요거트 이런 게 이제 베스트고요. 정 안 되면 고품질 저온 살균 우유를 뭐 직접 케피어 발효해서 거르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유기농 요거트 사서 직접 그걸로 이제 걸러가지고 만드실 수도 있죠. 이제 이런 대접에, 여기 밑에 유리병 보이시죠? 유리병 같은 대접에 스텐 거름망을 깔고 그 위에 이제 면보를 덮은 다음에 요거트나 케피어나 이런 것들을 이제 부어 놓는 거예요. 그리고 그 위에 이제 뚜껑을 덮은 상태로 하룻밤을 놔두는 거죠. 이렇게 놔두고 다음날 아침이 되면 대부분의 유청은 아래로 걸러지고 위에 이제 커드가 남아요. 이게 신선한 크림치즈인데, 이 크림치즈는 바로 드셔도 맛있고요. 소금과 꿀을 좀 뿌려가지고 드셔도 당연히 아주 좋아요. 아, 그리고 마지막 남은 유청을 좀 더 이제 확실히 짜내기 위해서 이 면보를 이렇게 묶어가지고 사진과 같이 매달아 놓을 수가 있어요. 지금 여기 큰 컵에다가 면보를 매달아 둔 건데요. 밑에 이제 유청이 방울방울 떨어지겠죠? 이 상태로 몇 시간 두면 그렇게 조금 더 확실하게 빼실 수가 있고, 이 유청들은 그래서 유리병에 담아가지고 냉장 보관하시면 돼요. 이 냉장 보관하는 유청은 몇 달씩도 두실 수 있다고 하고요. 또 이 크림치즈도 소금을 뿌려가지고 오래 매달아 두어서 수분 정말 확실하게 딱 제거하고 적당히 말랐을 때 공처럼 빚어가지고 올리브오일에 향신료와 함께 담궈두면 오래 보관할 수 있다고 해요. 인도에선 파니르 치즈라고 부르는 게 바로 이런 건데요. 일단 제가 만든 것들을 조금 보여드리자면, 어, 이거는 이제 저희 집에 있는 슬로우 쿠커고요. 슬로우 쿠커에다가 스텐 거름망을 하나 올리고 그 위에 이제 면보를 덮은 다음에 여기다가 우유를 케피어 발효한 거를 넣어 놓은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다음날 아침이 되면 지금 사진이 좀 엉망이긴 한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커드가 남아있고, 이 커드를 동그랗게 묶어서 지금 주걱에다가 묶은 거예요. 주걱에다가 이렇게 또 얹어 놨고요. 이제 이 아래에 슬로우 쿠커 포트에 유청이 있는 거를 걸러가지고 놓은 건데, 색깔이 좀 진하게 보이긴 하지만 굉장히 맑은 물이에요, 유청은. 이렇게 유리병에 한 병 정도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좀 별개인데 아까 파니르 치즈를 얘기했었잖아요. 이제 고맙습니다님이 만드신 건데요. 이렇게 올리브 오일에다가 뭐 향신료들, 로즈마리나 다른 것들 이렇게 넣어가지고 보관을 하시면 되게 오래도록 두고 먹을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유청을 쓰는 레시피를 본격적으로 알아볼 건데요. 먼저 사워크라우트가 있어요. 아, 당연한 얘기지만 프라이스 재단은 일단 이런 젖산 발효 식품들을 만드는 재료는 뭐든 유기농을 구입하시길 권하고요. 양배추를 일단 잘게 자르고요. 좋아하는 향신료와 유청, 소금이랑 섞고 팍팍 치대서 양배추가 부드러워지고 즙이 나오도록 해요. 그리고 그렇게 절인 양배추들, 이게 지금 이렇게 막 팍팍 치댄 모습인 건데요. 고기망치로 두드려 팬 것 같죠?
이 절인 양배추를 병에 넣고 이것도 막 망치 가져다가 아니면 주걱 같은 거, 그러니까 저 위에서 제가 보여드렸던 <laughs> 이런 주걱 같은 걸로 꾹꾹 눌러 담아서 국물이 양배추 위에 올라오도록 완전히 잠기도록 하는 게 중요하다고 해요. 이렇게 뚜껑을 닫고 며칠간 상온에 두었다가 냉장 보관을 하는 게 방법인데요. 이거는 사실 앞으로도 계속 동일하게 나올 거예요. 잘 발효되고 있으면 뚜껑을 열 때 이렇게 칙 하는 약간 그런 소리가 난다고 하고, 사워크라우트에서 또 공기방울이 올라올 거예요. 이런 젖산 발효법들은 이렇게 박테리아가 만드는 젖산의 힘으로 식품을 보관하는 마법 같은 방법인데요. 식초나 설탕, 뭐 살균, 통조림, 뭐 조림, 병조림하고 이런 보관법이랑은 또 다른 거죠. 자, 다음 레시피 알아보자면 젖산 발효 피클이 있고요. 피클도 엄청 쉬워요. 피클로 만들 재료를 이렇게 똑바로 세우는 게 제일 어렵다고 하는데요. 이거 세우기만 한 다음에 병에 pickling spice라고, 피클 만드실 때 이거는 뭐 본인이 선호하시는 다른 향신료들 쓰시면 되는 거예요. 거기다가 유청이랑 소금 또 섞은 거를 넣고 뚜껑을 닫아 놓은 다음에 상온에 며칠 보관했다가 또 냉장고에 넣는 거죠. 유청을 물로 조금 희석하셔도 되고요. 이 레시피를 쓰시면 설탕이나 식초, 살균, 이게 막 끓여가지고 붓고 그런 짓도 하잖아요. 근데 그런 거 없이도 정말 맛있는 피클을 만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달달한 시럽이나 마말레이드 같은 것도 충분히 만드실 수 있어요. 이게 그 베리에다가 유청이랑 소금, 물과 물에 또 천연 감미료인 비정제, 원당, 뭐 메이플 슈가 등등등을 넣고 아니면 꿀 같은 거를 넣으면 되는데요. 병에 베리를 넣고 부드럽게 이렇게 눌러줘요. 막 다 박살나도록 사워크라우트처럼 누르지는 마시고 부드럽게 누른 다음에 나머지 재료 섞은 것들을 이 안에 부어준 뒤에 골고루 스며들도록, 밑에까지 다 스며들면서도 위에 이제 베리들이 충분히 잠기도록 부어준 다음에 뚜껑을 닫고 또 역시 상온에 며칠 두었다가 냉장을 하면 된다고 하고요. 이거는 냉장고에서 몇 달씩도 보관을 할 수 있다고 해요. 본래 과거에 늦여름에 수확한 베리들을 겨울까지 먹기 위해 사용을 했던 보관법인 거죠. 전 개인적으로 이 라즈베리도 좋지만 블루베리로 하면 더 좋지 않을까 싶고요. 유기농은 당연하죠. 자, 그리고 Nourishing Traditions에 이제 과일 처트니 레시피들이 나오는데, 그런 이제 과일 처트니는 복숭아를 또 오래 보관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고 해요. 복숭아들 쉽게 무르고 금방 상하잖아요. 이것도 당연히 유기농 복숭아 쓰셔야 되고요. 복숭아 처트니 레시피에는 복숭아와 썰은 견과류, 그리고 건포도, 레몬 필이랑 레몬즙, 그리고 천연 감미료, 꿀이랑 비정제 원당 이런 것들이요. 그리고 유청과 소금이 필요한데요. 방법은 똑같아요. 방금 이제 말씀드린 그 재료들 다 섞어, 다 섞어가지고 병에 넣은 다음에 며칠 두었다가 냉장을 하시면 되는 거죠. 이게 커리랑 그렇게 잘 어울린다고 해요. 원래 이제 이런 처트니 자체가 아니에요. 원래 카레랑 먹는 음식이니까 정말 맛있다고 하고요. 아, 그리고 이제 케찹 얘기를 좀 할 건데요. 미국인들은 일 년에 오억 병의 케찹을 소비한다고 해요. 우리도 그 정도는 당연히 아니지만 특히 아이들은 케찹 정말 많이 먹고 피자나 패스트푸드, 특히 이제 감자튀김 많이 드시는 분들은 케찹 정말 정말 많이 드시잖아요. 이런 오늘날에 하인즈든 뭐든 시판 케첩들에는 액상과당과 각종 첨가물이 정말 많이 들어가는데요. 사실 본래의 케첩 발효식품이었다고 해요. 케첩 하면은 다들 이제 뭐 맥도날드 같이 미국을 떠올리시지만 사실 케첩이 유래한 지역은 중국이라고 해요. 케첩의 원래 형태는 십칠 세기 후반에 향신료를 넣고 발효한 톡 쏘는 맛의 피시 소스였다고 하는데요. 토마토가 아니고요. 이게 말레이 반도로 전해졌다가 그쪽 이제 싱가포르에서 또 영국으로 가면서 유럽으로 전파가 되고 이런 식의 과정을 거쳤다고 하는데, 당시에도 토마토가 아닌 유럽으로 전파된 이후에도 토마토가 아니고 영국에서 구할 수 있는 다른 식재료들을 재료로 썼다고 해요. 그 재료들에는 그 당시 케첩은 굴이랑 호두, 버섯 등이 주재료로 쓰였고, 케첩하면 토마토인 것과는 다르게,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laughs> 일반적으로 케첩하면 토마토를 자연스럽게 떠올리는 것이랑은 다르게 원래 이제 피시소스, 굴소스, 버섯소스 이런 거였던 거죠. 재밌는 사실은 이 케첩이 십팔 세기 후반에 미국에 전해졌는데요. 당시만 해도 미국인들은 토마토엔 독성이 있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토마토 케첩을 먹지 않았다고 해요. 왜냐면 그 당시에 남미산이잖아요, 토마토가. 그거를 자기들이 먹고 아니면 유럽에 가져가서 유럽인들이 먹고 막 아파가지고 쓰러지고 죽고 그런 일이 되게 많았거든요. 토마토가 본래 독성이 강한 그거라서. 근데 이제 그 이후에 시판 토마토 케첩들이 씨앗과 껍질을 제거한 과육만을 졸여서 만드는 걸로 나오고, 또 후에 이제 이런 식으로 케찹이 괜찮다고, 먹어도 괜찮다고 미국 그 건국의 아버지 중 하나이자 뭐 삼 대 대통령인 토마스 제퍼슨이 나서가지고 알리고 다닌 거죠. 그 사람이 그 농업 쪽에도 그런 일들을 많이 했거든요. 그 이후에야 이제 슬슬 조금씩 먹었다고 하고요. 아무튼 그래서 젖산 발효 케첩을 만들려면 이 재료들이 필요해요. 유기농 토마토 페이스트, 어간장이나 액젓, 향신료, 유청, 소금. 토마토 페이스트는 씨앗과 껍질, 토마토의 씨앗과 껍질을 모두 제거하고 과육을 빡빡하게 졸여놓은 것으로 여기에 유청을 부어서 농도를 맞춰주고요. 이게 토마토 페이스트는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수분이 거의 없거든요. 그리고 어간장과 기호에 맞는 향신료, 뭐 매콤한 거 원하시는 분들은 케이엔 페퍼 같은 거 좀 넣으시는 것도 괜찮고, 그런 식으로 한 다음에 뭐 소금을 넣고 또 섞어주시는 거죠. 원하면 꿀이나 아니면 메이플 시럽 같은 감미료를 좀 넣으셔도 되고요.
이게 그 예가 셰프님이 만드신 케찹인데요. 제가 또 사진 무단으로 퍼왔고요. 저도 어제 고맙습니다님 댁에서 한 병 만들어드리고 왔는데 어, 진짜 맛있어요. 이렇게 케찹 만들면 뭐 사실 토마토 이렇게 졸여놓은 것 자체가 맛있기는 한데요. 다만 웬만하면 어간장을 같이 넣으셔서 사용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이 어간장 속에 있는 감칠맛이랑 이 토마토의 감칠맛이 만나면 엄청나게 상승작용을 일으켜서 되게 훌륭한 킥이 되어주니까 어간장도 쓰셨으면 좋겠고, 케첩도 똑같이 아까 그런 것들 재료들 다 섞어가지고 이렇게 병에 남, 넣으신 다음에 며칠 두었다가 냉장을 하시면 돼요. 이러면 이제 간편하고 손쉽게 젖산 발효 케첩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아, 그리고 머스타드와 마요네즈도 젖산 발효로 만들 수가 있는데요. 머스타드는 원래 머스타드 자체가 젖산 발효해서 만들었던 거예요. 당연히 옛날에는 모든 게 다 그랬으니까. 이 머스타드는 머스타드 씨에다가 물, 향신료, 유청, 소금 넣고 발효한 상태에서 그대로 드시면 되고요. Whole grain이 아닌 이, 지, 이 질감을 원하시는 분들은 그 머스타드 씨앗을 커피 그라인더 같은 데다가 곱게 간 다음에 물, 향신료, 유청, 소금 이런 섞은 것에다가 넣어 놓을 수가 있겠죠. 또 마요네즈는 똑같은 마요네즈 레시피에 유청만 조금 섞으시면 돼요. 만든 그렇게 해서 이제 보통 블렌더로 많이들 하시잖아요. 블렌더로 돌리신 뒤에는 한 일곱 시간 정도 상온에 놔뒀다가 바로 냉장을 하시면 된다고 하고, 이렇게 발효한 마요네즈는 몇 달씩 둬도 상하지 않는다고 해요. 자세한 젖산 발효 마요네즈랑 머스타드 레시피는 제가 전래식단 이야기 카페에 추천 영상 게시판에 올려놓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진저에일이나 콤부차, 크바스 혹은 더 크게 봐서는 사워에일이나 몇몇 와인들까지도 젖산 발효로 다양한 음료를 만들어 먹을 수도 있는데요. 일단 진저에일 같은 경우는 다진 생강에 라임즙 그리고 천연 감미료, 비정제 원당이나 꿀 이런 것들을 넣고 유청에다가 소금, 물 섞어가지고 상온에 또 며칠 두시면 돼요. 탄산을 원하시면 그 콤부차 이 차 발효하는 것처럼 여기 이렇게 좁은 병, 꼭 좁은 병은 아니어도 되는데 이렇게 찰랑찰랑 채우시고 꽉 닫히는 병에다가 넣으신 다음에 냉장고에 오래 보관을 해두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이제 시원하고 청량하면서도 소화도 돕는 그런 음료를 우리가 마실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 외에도 유청과 젖산 발효를 할 수 있는 거는 정말 무궁무진해요. 몇 가지 레시피를 알려드렸지만 사실 정말 발효하고 싶은 거는 전부 다 발효해서 드실 수가 있어요. 상상력에만 제한을 두지 않는다면 뭐 이것저것 다양하게 시도해 볼 수 있는 게 너무나도 많으니까. 어, 근데 제가 몇 개만 더 짚어드리자면, 일단 당연하지만 많은 정통 집단들이 그랬듯 유청으로 곡물과 씨앗을 효과적으로 불리거나 발효하실 수가 있고요. 산성도 있고 발효도 되니까요, 동시에. 또 아직 직접 해보지는 않았지만 유청을 이용해서 살라미나 초리조 같은 건조 이런 생소세지, 생햄 이런 것들도 제가 만들 수 있으리라고 봐요. 맛도 또 좋고 재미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 외에 드라이에이징 고기 발효에도 종균 주입하는데 유청 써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활용도야 정말 무궁무진하니까 이것저것 다, 다 시도해보시면서 진행 상황 같은 것들 뭐 새로운 거 만들어 보셨으면 그런 거 카페에 올려주셨으면 공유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까지 해서 오늘 유청 레시피 몇 가지 알아본 거 마무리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